비율이라서 아, 위치까지 유리한 위치 만들면서 잡으면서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많이 힘들어지죠. 멀티 없거든요. 마르고 다시 이제 본진 드랍 가지고 있긴 한데, 네, 일단은 아, 너무 초라합니다, 병력이. 그쵸, 오늘 저프전 퀄리티 좋습니다. 아까 앞서서 일 세트에서도 스완 선수가 상당히 좋은 경기력 보여줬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스톰? 아, 나오는 병력으로 막죠. 이렇게 되면은 토스는 여기가 있어가지고 급할 필요가 없어요. 급한 건 이제 저거예요. 본인 자원도 많이 떨어지고 본진 드랍도 건물 피해 없이 단순 병력, 병력 싸움만 해주면서 정리가 됐습니다. 근데 이것마저도 또 확인됐거든요. 움직이는 병력 시야로. 그것도 또 스톰으로 소수 병력 끊어주면서 여기 templar 두 개나 있어요. 두 개 있거든요. Templar storm 한 방, 두 방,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은 점점 힘들어집니다. 여기 럴커로 지금 퇴로를 막아주고 있긴 한데 너무 뭉쳐가지고 스톰에 다 맞거든요. 이러면서 여긴 깔끔하게 정리되고 전진했던 러커마저도 곧 있으면 정리가 되고 인구수도 어느새 두 배 차이. 그렇죠. 저그는 이제 자원이 천 원 있었는데 금방 마르거든요. 한 군데밖에 없어서 이게 다예요. 이걸로 지금 이득을 많이 봐야 되는데, 어? 과연? 아, 하지만 스톰. 스톰을 너무 잘 써주고 있어요, 건주 선수. 이러면서 여기 저글링까지 제거가 되면은 병력 저글링밖에 없거든요. 이러면 점점 힘들어지죠. 저글링도 아직 공이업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 GGman 선수 병력 움직임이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 너무 소수만 자꾸 따로따로 다니는 게, 여기 견제 다닐 때까지는 상당히 좋았는데 그 이후에 움직임에서 조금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나면서 결국 멀티 파괴로 인한 자원줄이 급격하게 마르면서, 아, 다크 다섯 개까지. 여기는 이제 다 파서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쵸, 토스는 여기만 지키면 돼요. 본진 날아가도.
여긴 dark가 있어요. 너무 셉니다. 오-, overlord를 데리고 와도 뒤에 templar가 storm으로, 와, storm 그냥 막 써, <laughs> 막 쓰네요. 어, 옵저버, 예. 다섯 시 다시 cannon 지어주면서 수비해주고 있고요. 어, 여기 드론 릴레이 채취하려고 보낸 것 같은데 지금 돈이 백 원도 없거든요. hatchery직이 빠듯합니다. templar 하나 저격해줬습니다. 어, 이러면서 dark까지 오히려 토스가 싸먹는 그림 나오거든요. 아, dark swarm을 뿌려줬지만 어우, 옵저버 잡혀도 그래도 뒤늦게 해주면서 zealot 하나. 어, 이거 큽니다. 여기 셔틀 존재를 까먹었는지 이거 셔틀 사용해도 좋거든요. 저거는 지금 멀티가 여기밖에 없어서, 아, 이제 슬슬 인구수 세 배까지 벌어지죠. 그쵸, 자원이 없기 때문에 지지 선언하면서 이 대 일로 다시.